이게 어디 갔지? 파란이 핀이 어디 간 거야?
아우, 사부인. 나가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. 아유, 오늘 품길당 첫 데뷔 무대였는데. 아유, 제가 그냥 태우 녀석 걱정이 되느라 하나도 정신이 없었네요.
네.
아유, 내일이 약혼식인데 세상에 우리 잘난 아들 얼굴에 생채기가 나서 어떡하나 몰라요. 아,
너 혹시 저 파란이 핀 못 봤니? 분명히 이 가방 안에 뒀는데 없다?
어, 그걸 잃어버리셨어요? 딴 데 두신 건 아니고요?
어머, 아니 파란이 핀이라면 그 파란이 걔 집 나가기 전에 꺾고 다니던 건가 본데. 아니, 어떻게 생겼대요? 저도 좀 찾아볼게요.
저 실례하겠습니다. 저 내일 약혼식장에서 뵙죠.
아, 네. 아이고. 아, 그래요. 아니, 네 엄마 아직도 저렇게 파란이 파란이 노래를 부르시니?
그러게요. 제 약혼식이 코앞인데 파란이만 찾으시네요.
실장님, 혹시 우리 파란이 핀 못 보셨어요?
이게 사장님께서 가지고 계셨지 않습니까?
없어졌어요. 우리 파란이 핀이 없어졌다고요.
아니, 그걸 잊어버리셨다고요? 아니, 어디서 어떻게 잊어버리셨는데요?
모르겠어요. 분명히 핸드백에 뒀는데 강당에 떨어뜨렸나?
같이 가서 찾아보시죠.
KBS.